안녕하세요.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원영입니다. 지금 필리핀도 상황이 조금 여의치를 못하네요. 이제 12일 날 메트로 마닐라 그 지역을 락다운 시키기로 두테르테 대통령이 이제 결정을 했거든요. 그래서 3월 15일부터 4월 12일까지 그 메트로 마닐라로는 들어오지 못하도록 사람들을 이제 서스펜션을 시켰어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한국에서 마닐라로 들어가시는 분들도 이제 그렇게 되면 못 들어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항공권을 마닐라, 특히 이제 필리핀 들어가시는 분들이 이제 여행이나 아니면 어학연수 시장 또는 무역이나 생활하시러 들어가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, 현재 마닐라에서의 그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들이 늘어남으로 인해서 그 지역을 어떻게 보면 보호하기도 하고 다른 지역으로도 그러니까 전해지지 않기 위해서 그 지역에 대한 외부에서의 유입에 통제하는 그런 상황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그 공항에서 픽업하는 문제들이 이제 어학원들마다 이슈가 될 텐데, 현재로서는 마닐라가 15일부터가 이슈가 되니까 가능한 한 14일까지는 떠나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요. 그리고 아니면 다른 지역으로 들어와서 이제 이동을 하는 걸로, 특히나 이제 바기오 연합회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픽업에 대한 안내문들이 다 나왔어요. 그래서 마닐라보다는 그 클락으로 바꿔가지고 들어올 수 있도록 안내를 하고 있는데, 혹시 학생들 중에 이 영상을 보시고 아직까지 마닐라를 15일 이후에 들어가기로 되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빨리 항공권 확인하시고 다른 지역으로 우회하셔서 들어가시는 방법, 그리고 이거와 관련돼서는 어학원이나 유학원이나 이런 곳에 확인하시는 게 정말 중요한 사항일 것 같습니다. 각 나라가 전부 다 굉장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힘들어지고 각 지역마다 각 나라의 인원들을 보호하기 위한 절차, 정책들이 사실 더 심각하게 이루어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주의하셔서 잘 준비하시고 떠나시면 좋겠습니다. 이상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원영이었습니다.